노랗게 물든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습니다. 몸이 하나니 두 길을 다 가볼 수는 없어 나는 서운한 마음으로 한참을 서서 덤불 속으로 난 한쪽 길을 끝도 없이 바라보았습니다. 그러다가 다른 쪽 길을 택했습니다. 먼저 길과 똑같이 아름답고 어쩌면 더 나은 듯 했지요. 사람이 밟은 흔적은 먼저 길과 비슷했지만 풀이 더 무성하고 사람의 발길을 기다린 듯 했으니까요. 그날 아침 두 길은 모두 아직 발자국에 더럽혀지지 않은 낙엽에 덮여 있었습니다. 아, 먼저 길은 다른 날 걸어보리라 생각했지요. 길은 길로 이어지는 것이기에 다시 돌아오기 어려우리라 알고 있었지만 오랜 세월이 흐른 다음 나는 한숨 지으며 이야기할 것입니다. 두 갈래 길이 숲속으로 나 있었다. 그래서 나는 사람이 덜 밟은 길을 택했고 그것이 내 운명을 바꾸어 놓았다라고. 우리가 이제 제가 이 보면 선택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예거리나 합창단에 들어온 선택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행복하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프루스트의 가지 않은 길, 그 선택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지금 저의 마음을 그대로 읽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놀랐습니다.
찍으신다. 예.
선생님 들어가세요. 빨리.
빨리
알겠다. 맛있게 드셔요.
오늘은 그 시향 전기연주회인데 그게 김유선이하고
유선이 네 제일 좋은데.
빈곤이야. 맛있게 먹고다.
그 누구?
아직까지 못 먹지?
고성현이가 옵니다. 고성현이가 사실 우리나라 지금 외국에서는 제일 그 인정받는 성악가인데 고성현이가 오랜만에 부산 오죠.
오늘 저기 그 정기
밥 많이 먹으면 안 되지.
몸이가 배가 아프래야 돼. 나중에 소리 안 한대.
얼굴이 우리 먼베리 얼굴이
나중에 소리 안 한대. 오늘 가서 계속 항상 계속 가전에. 하면 듣는 누가 듣나 우리.
자, 이거 튜닝 할 동안에 우리
스카우보로
네.
I'm going to
소리 딸리 안 되는 거.
안녕하세요. 편안하게 하십시오.
Okey dokey.
그 기타가
그게
천천히 하십시오.
예, 예, 아이고.
온 동네가
이게 뭐야? 안 들어가노?
일주일에
우와, 미쇼.
네, 지금
잊어 밤새워 하얀 나홀로 걸었었다. 부드러운
부드러운
내 눈길에 어느던
내 얼굴에
크게
라라라라
내 얼굴을 더 세게 때려다오.
내 내 눈물이
눈물이 감춰질 수
감춰질 수 있도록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여기에.
그리는 이야기 아이가? 맞네, 자기 이야기네.